들려드렸던 곡은 저의 미니 일집 데뷔곡의 비에프에프라는 곡이었습니다, 여러분. 좋죠? 저희 어떻게 오늘 비에프에프가 된 것 같나요? 저희 오늘 오신 분들
너무 비에프에프죠.
<laughs> 너무 인정합니다.
너무 비에프에프죠. 맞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열렬한, 열렬한 이제 응원 덕에 저희가 또 해외 활동이 정말 많아졌어요. 맞습니다. 근데 이제 정말 신기한 게 이제 해외에서 하나은행 간판을 보면은 이제 너무 반갑고 또 든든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 저희도 갈 때마다 하나은행 간판을 한 번씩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. 맞아요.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 이십육 개 지역에서 백십삼 개 네트워크가 된다고요. 와우. 역시 역시 하나은행.
와우, 대박.
글로벌 하나은행. 어, 역시 글로벌 하나은행.
그리고 저도 사실 실제 하나은행 카드 쓰고 있- 쓰고 있어요.
와우.
오. 그래서 오늘 저희 하플 아, 하플콘에 참석하게 되셔서 너무 영광입니다.
네, 여러분도 지금처럼 하나은행 많이 응원해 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
네, 좋습니다. 그리고 하플콘과 투어스의 첫 만남은 어렵지 않죠. 네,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릴 곡은 저희의 미니일집 타이틀곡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입니다. 와우! 그러면 마지막까지 여러분도 다 같이 즐겨주시고 또 아시는 분들 있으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 한번.